안녕하세요. 유럽여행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 손님이 있죠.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부다페스트에서 살고 있는 사라라고 합니다.
직업이 뭐죠?
여기서 <laughs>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부다페스트 가이드 사라라고 해요. 여기 지금은 부다페스트 같지 않죠? 예, 여기 부다페스트고 지금 손님들은 밖에서 자유시간을 갖는 동안 커피숍에 와가지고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유럽 여행에 와서 하지 말아야 될 것 12가지를 한번 제가 추려봤어요. 머리가 나빠서 한번. 예. 일단 첫 번째, 사람끼리 부딪히지 않는다. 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 부딪히지 않아요. 어딜 걸어가면서 이렇게 줄 서면서 서로 부딪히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잠깐만요 하면서 이렇게 밀치고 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맞아요.
심지어 뒤에 맨 가방을 메고 줄을 서 있을 때도 그 가방에도 안 닿아요, 서로. 근데 한국 분들은 쉽게 다니까 그걸 좀 많이 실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하지 말아야 될 거. 비행기에서 담요랑 헤드폰을 가지고 오지 말아야 돼요. 비행기에서 담요, 헤드폰. 잘 생각해 보세요. 비행기에서 나눠주는 헤드폰은 거기다 반납하는 거예요, 꼭. 그래서 항공사에 따라 다르겠지만 도착하기 직전에 헤드폰을 수거합니다. 승무원이 지나다니면서. 근데 이어폰, 개인별로 나눠주는 이어폰은 가져오셔도 돼요. 예, 담요 같은 거 가져오시면 안 돼요. 뭐 유럽 여행하면서 잠깐 가져왔다가 귀국할 때 다시 반납해야 돼. 그런 게 어딨어. 그럼 나는 뭐 은행에서 한 뭐 100만 원, 100억 빌렸다가 뭐 갚는 거랑 똑같죠. 그런 거 안 돼요. 그리고 유럽에서는 화장실에서 똑똑똑 하는 거 안 돼요. 예, 이건 굉장히 실례예요. 안에 있는 사람한테 너 빨리 안 나와 이 새끼야! 막 거의 이런 정도?
맞아요.
왜냐면 화장실에 보면 문에 다 표시가 돼 있어요. 보통 누가 사용을 하고 있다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있고 거기가 비어 있다 그럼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 있으니까 절대 똑똑똑 하지 않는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또 뭐 있지?
그리고 꼭 이제 한국에서 여행 오시는 한국 분들이 외국의 이런 레스토랑 가가지고 양치를 그렇게 많이 하세요. 근데 양치는 한국 식당 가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하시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 나라 사람들도 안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디 개인 공간, 개인 화장실 가실 때 숙소에서 하시거나 하셔야지 식당에서는 양치는 삼가해 주세요.
맞아요. 양치하지 마시고. 그리고 호텔에 아침 식사 거기서만 많이 배불리 드시는 거예요. 그거 막 싸갖고 나오거나 그러지 마십시오.
어느 호텔은 심지어 써 있어요. 식당에. 외국인이 이용하는 식당에 음식 싸가지 마십시오. 외부 반출 금지. 좀 창피한 거죠.
네.
그리고 또 하지 말아야 될 거, 호텔에서 지낼 때 호텔 안에 있는 식당이나 로비나 이런 데 왔다 갔다 하실 때 손님들이 잠옷이나 슬리퍼 신고 왔다 갔다 하세요. 한국은 그게 좀 편하거든요. 근데 유럽은 절대 아니에요. 유럽은 방을 벗어난 곳은 외부 세계라고 생각을 해서 방 안에서는 괜찮지만 방을 벗어난 호텔 안에 있는 식당이든 그런 데서는 꼭 옷을 차려입고 갑니다. 슬리퍼로 절대 안 다녀요. 네, 그게 좀 다르니까 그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호텔에서 방에서 취사를 하시는 분이 <laughs> 계세요.
네, 호텔이죠.
네, 호텔은 우리가 콘도나 그런 데가 아니에요. 그냥 커피포트로, 패키지 오셨으면 커피포트 해가지고 뜨거운 물로 해가지고 라면 정도 드시는 거, 그 정도만 가능하지, 뭐 김치, 뭐 요즘 전기포트 많이 잘 나와가지고 거기다 김치 넣고 고기 사서 막 김치찌개 끓여, 이런 건 아닙니다. <laughs> 이건 안 돼요. 호텔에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에서는 추리닝 패션이 너무 자유롭잖아요. 시선을 받지도 않고 하는데 여기서는 추리닝을 입고 밖으로 나가셨다, 무조건 나가셨다 하면 외국 사람들의, 서양 사람들의 눈초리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 사람들은 추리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통 집안에서만 입거나 아니면은 운동하시는 분들이 입는 옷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대로 잘 갖춰 입고 외출하실 때는 추리닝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간혹 그리고 추리닝 입으신 우리 손님 말고 외국인 중에 추리닝 입은 사람은 운동하러 가거나 소위 말해서 조금 껄렁껄렁한 친구들이 추리닝을 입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패션의 한 부분으로 생각지 마시고. 그리고 이거 많이 실수하세요. 식당이나 카페에 가서 종업원을 부를 때 한국 분들은 그들을 소리내서 부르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기는 소리내서 그들을 부르지 않아요. 대부분 이제 식당에 앉아서 웨이터, 쏘리 뭐 그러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부르냐? 가만히 거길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눈이 마주쳐야 돼요. 눈이. 그러면 그들이 와요. 그렇게 해서 조용히 다들 자기가 원하는 거 주문하고 조용히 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소리내서 그들을 부르거나 그러면 안 되시고요. 그리고 요즘에 우리 셀카 많이 찍죠. 뭐 인스타그램도 올리고 뭐 유튜브도 올리고. 그래서 식당이나 그런 데서 카페에서 사진 찍고 뭐 그런 거 괜찮은데 일반 다른 손님들이 나오도록 사진을 찍거나 그러면 안 돼요. 뭐 이건 한국도 기본 아닙니까? 근데 유럽에 오시면 사진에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뭐랄까 몰두하다 보니까 주변을 찍어서 주변 사람이 이들이 착해서 그냥 여러분한테 이거 지워요 라고 강하게 얘기 안 할 뿐이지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속으로 그래요. 저한테도 여러 번 말한 적이 있어요. 예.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마지막 12번째.
어, 우리 아시아 쪽도 아니고 이제 유럽 나오시게 되면은 완전히 서양이라는 다른 나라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이제 뭐 낮의 모습 보는 것도 좋고 밤에 이제 분위기를 즐기겠다고 여자, 특히 여자 혼자 나오시는 경우는 굉장히 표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안전이 치안이 좋은 나라라고 할지라도 가급적이면 밤늦게 여자 혼자 다니는 거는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이게 달라요. 달라요. 그들은 그들 내에서 유럽에서 유럽 여자가 혼자 다니는 것과 유럽 사회에서 생김새가 다른 동양 여자가 혼자 다니는 것 다릅니다. 달라요. 그래서 절대 밤에 한국 분들이 유럽에 와서 혼자 돌아다니는 거 비추하도록 하죠. 이상 12가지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이 12가지 조금 조심하면서 유럽여행 즐겁고 재밌게 그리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